자, B로 넘어가겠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요. 사람일 때는 who나 whom도 쓸 수 있습니다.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which를 씁니다. 자, 예문 볼게요. I have an old friend. 나는 오래된 친구가 한 명 있어요. I've known her for 10 years. 나는 그녀를 10년 동안 알아왔어요. 자, 그러면 이 두 문장을 연결하고 싶어요. 그럼 결국 뭐라는 거야? 내가 10년 동안 알아온 오래된 친구가 있다 이 말이겠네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가 필요하고, 자, 그런데 같은 말이 있어요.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뭐랑 뭐랑 같죠? An old friend랑 her이랑 같은 사람인 거죠. 자, 그러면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려면 접속사가 필요한데, 자, 같은 말이 있어요. 영어는 똑같은 말을 쓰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자, 그럼 하나를 없앨 건데 앞에 거 없애요? 뒤에 거 없애요? 뒤에 거 없애겠죠. 그리고 앞에 있는 거 뭐라고 부른다? 선행사. 자, 그럼 뒤에 있는 her를 없앴어요. 그럼 얘를 대신하는 대명사면서 접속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애, 관계 대명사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지운 애가 her이 사람이잖아요. An old friend가 결국은 사람인 거잖아요. 자, 그러면 사람을 지웠으니까 사람을 대신해서 올 수 있는 건 누구예요? Who죠. 자, 그런데 뒤에 문장에서 I've known her 에서 주어가 뭐예요? 동사는 I've는 뭘 줄인 말이에요? I have를 줄인 거겠죠? 동사가 have known이니까 have 플러스 pp니까 시제가 뭐예요? 현재 완료겠네요. 자, 그럼 I've known her에서 I가 주어고 동사가 뭐예요? Have known이 동사겠죠. 그러면 누구를? 그녀를. 이게 뭐예요? 목적어죠. 자, 목적어를 지금 지웠어요. 그러면 당연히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사람이니까 who, 목적어니까 뭐도 쓸 수 있어요? Who도 되고 whom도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who나 whom을 어디다 써요? 뒷문장 제일 앞에다가 who나 whom을 쓴 다음에 이 뒷문장이 어디 뒤로 붙어요? 앞에 문장 뒤가 아니라 선행사 바로 뒤로. 그런데 마침 선행사가 앞에 문장 뒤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선행사 뒤로 붙는 거예요. 그럼 위에 문장이 되는 거죠. I have an old friend who 또는 whom I've known for 10 years. 자, 나는 오래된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 10년 동안 알아온 오래된 친구가 있다는 얘기겠죠. An old friend를 뒤에 who I've known for 10 years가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V 표시해 볼게요. An old friend가 뒤에 문장에서 어디 있었을까요? 자, 내가 알았죠. 누구를 알았어요? 오래된 친구를 알았겠죠. 자, 원래 여기 I've known 뒤에 목적어 자리에 an old friend가 있었단 말이죠. 얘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자, 목적어를 없앴으니까 무슨 격? 목적격이고 사람이니까 who도 쓸 수 있고 whom도 쓸 수 있다. 자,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도 할 수 있다. 그래서 I have an old friend I've known for 10 years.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화살표 먼저 볼게요. The coupon is out of date. 자, 그 쿠폰은 날짜가 지났어요.
You have it. 네가 그것을 가지고 있어요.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말로 하면 결국 뭐라는 거야? 네가 가지고 있는 쿠폰이 날짜가 지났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접속사로 연결을 할 수도 있지만 영어는 똑같은 말을 쓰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자, 뭐랑 뭐랑 같죠? The coupon이랑 그것이랑 같은 거겠죠. 자, 그러면 앞에 거 지워요? 뒤에 거 지워요? 자, 뒤에 거 지워요. 자, 앞에 있는 거 뭐라 불러요? 선행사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뒤에서 it을 없애고 얘를 대신하는 대명사면서 연결해준 대명사, 관계 대명사. 자, 뒤에 it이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죠. 자, 그럼 누구를? 자, it을 없앴으니까 사물을 대신하는 거 누구죠? which겠죠? which가 어디로 와요? 뒷문장 제일 앞에 와요. 그 다음에 이 문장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앞에 문장 뒤가 아니라 선행사 바로 뒤라고 했잖아요. 지금까지는 선행사가 제일 뒤에 있었는데 지금 선행사 어디 있어요? The coupon 제일 앞에 있죠. 자, 그러니까 which you have가 이 사이로 쏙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장이 되죠? 자, 위에 문장이 되겠죠? The coupon which you have is out of date. 자, 뭐가? 자, 쿠폰은 쿠폰인데 어떤 쿠폰? 네가 가지고 있는 쿠폰이겠죠. 뭘 꾸며주고 있어요? 자, the coupon을 꾸며주고 있죠? 네가 가지고 있는 쿠폰은 is out of date. 날짜가 지났다. 이 말이잖아요. 자, 한마디로 주어가 뭐예요? 주어가 어디까지예요? The coupon which you have까지가 주어인데 한마디로 뭐가? 쿠폰이 실제 주어예요. 그럼 쿠폰은 몇 인칭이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3인칭. 단수죠. 사물이니까 it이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is를 여기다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the coupon이 뒤에 문장에서 어디 있었어요? 네가 가지고 있죠. 뭐를? 쿠폰을. 원래 여기 있었겠죠. Have 뒤에 목적어였던 애를 대신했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ich가 왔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the coupon you have is out of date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자, C 소유격 관계대명사 들어가겠습니다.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누구를 쓴다? Whose를 쓴다고 했죠. 밑에 화살표부터 볼게요. I like the boy. 나는 그 소년을 좋아한다. His hair is brown. 그의 머리가 갈색이다. 자, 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고 싶어요. 자, 우리말로 하면 결국 뭐라는 거야? 나는 어떤 소년을 좋아하는 거예요? 머리가 갈색인 소년을 좋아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보니까 똑같은 애가 있어요. 누구랑 누구죠? The boy랑 his랑 같은 사람이잖아요. 자, 앞에 거 없애요? 뒤에 거 없애요? 자, 뒤에 거 없애죠. 그리고 앞에 있는 걸 뭐라고 부르죠? 선행사. 자, 그럼 뒤에 있는 his를 없앴어요. 얘를 대신하는 대명사면서 연결해준 대명사. 관계 대명사잖아요. 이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His. 사람이죠. 자, 그런데 자, his가 무슨 격이에요? 소유격이죠. 그래서 누굴 쓰는 거예요? Whose를 쓰는 거예요. 소유격이니까. 뒤에 문장에서 주어를 없앴으면 주격을 쓰고요. 뒤에 문장에서 목적어를 없앴으면 목적격을 쓰고요. 소유격을 없애면 소유격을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유격 관계대명사인 whose를 어디다 붙여요? 뒷문장 제일 앞에다 붙여요. 자, 그 다음에 whose hair is brown 이라는 문장을 어디 뒤로 붙어요? 앞에 문장 뒤가 아니라 선행사 뒤. 마침 선행사가 뒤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뒤로 붙어주면 되죠. 그러면 위에 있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I like the boy whose hair is brown. 자, 나는 소년을 좋아해요. 어떤 소년? 머리카락이 갈색인 소년이 되겠죠. 지금 the boy를 whose hair is brown 이라는 문장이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the boy가 어디 있었어요? 뒤에 V 표시해 볼게요. 소년의 머리카락이니까 여기 있었겠죠. 그런데 소년이 머리가 갈색인 거예요. 소년의 머리가 갈색인 거예요. 소년을 머리가 갈색인 거예요. 소년의 머리가 제일 말이 되죠. 그러니까 무슨 격? 소유격을 쓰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입니다. 화살표부터 볼게요. In Europe, 유럽에는 there are many houses. There are 하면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뭐가 있다? Many houses, 많은 집들이 있다 라는 문장이 있고요. Their roofs are red. 그것들의 지붕이 어떻다는 거예요? 빨갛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뭐예요? 그 많은 집들의 지붕들이 빨간 거잖아요. 자, 그러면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가 필요하죠. 자, 그런데 같은 말이 있어요. 뭐랑 뭐랑 같죠? Many houses와 there이 같은 거예요. 자, 앞에 거 없애요? 뒤에 거 없애요? 자, 뒤에 거 없애겠죠. 그리고 앞에 있는 거 뭐라고 부르죠? 자, 그럼 뒤에서 there를 없앴어요. 많은 집들, 많은 집들의 지붕이니까 많은 집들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죠. 자, 그런데 their, 그것들의 지붕이잖아요. 무슨 격? 소유격이죠. 그러니까 누가 필요한 거예요? Whose가 필요한 거겠죠? 자, 그래서 whose를 붙여서 whose roofs are red라는 문장을 어디 뒤로 붙어요? 앞에 문장 뒤가 아니라 선행사 뒤, 마침 선행사가 지금 뒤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붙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윗 문장이 되는 거예요. In Europe, there are many houses whose roofs are red. In Europe, 유럽에는 there are many houses, 많은 집들이 있는데 어떤 많은 집들? 지붕이 빨간 많은 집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많은 집들이 지붕이 빨간 거예요. 많은 집들의 지붕이 빨간 거예요. 많은 집들을 지붕이 빨간 거예요. 뭐가 제일 말이 되죠? 많은 집들의 지붕이겠죠? 그래서 무슨 격? 소유격을 씁니다. 자, 플러스 한번 보겠습니다. 밑줄 한번 쫙 그어볼게요. 관계대명사 who가 이끄는 절은 선행사를 수식한다. 예문 볼게요. I know a boy. 내가 소년을 알아요. 어떤 소년? 요리를 잘하는 소년을 안다. 지금 who is good at cooking이 앞에는 누구를 꾸며주고 있어요? A boy를 꾸며주고 있죠. 자, 이때 who는 누구라고 해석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하죠. 자, 그러면 이 who는 who가 들어간 이 문장의 앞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명사를 꾸며주는 건 누구? 형용사예요. 자, 그럼 이게 형용사절인 거고 형용사절에서 who는 뭐예요? 관계 대명사겠죠. 이때 who는 누구라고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두 번째 밑줄 그어볼게요. 자, 의문사 who는 누가 또는 누구라고 해석한다. 예문 볼게요. I know who is good at cooking. 자, 주어가 뭐예요? I. 자, 동사는 know죠. 자, 목적어 있어요? 무엇을 하는 거예요? Who is good at cooking? 누가 요리를 잘하는지를 안다. 이게 전부 다 뭐예요? 목적어죠. 자, 목적어는 품사가 명사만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who is good at cooking이 다 명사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런데 명사 안에 문장이 나왔는데 이때 명사절 접속사로 who가 쓰인 거고 이 who는 누구라고 해석해요. 그래서 누가 is good at cooking, 요리를 잘하는지를 안다. 지금 두 문장을 비교해 보자면 who 뒤에 구조가 똑같아요. Who 뒤에 동사 나왔고 여기도 동사 나왔죠. 자, 구조가 똑같은데 첫 번째는 뭐예요? 관계 대명사니까 앞에 반드시 꾸밈을 받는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누구라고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그런데 뒤에 문장은 앞에 꼭 명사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죠. 자, 그리고 who는 누구라고 해석한다. 그래서 누가 요리를 잘하는지를 안다. 명사절 접속사라고 쓰인 의문 대명사, 의문사가 되는 거겠죠. 이때는 누구라고 해석한다. 자, 체크 보겠습니다. I have an aunt. 나는 이모가 있어요. 자, 어떤 이모? Lives in Paris. 파리에서 사는 이모겠죠. 자, 그러면 an aunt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건 누구? 형용사죠. 아, 그런데 막 형용사 안에 지금 동사도 나오고 문장이 나왔어요. 그러면 형용사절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형용사절 접속사 세 가지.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동격의 that인데 자, 누가 파리에 사는 거예요? 이모가 사는 거죠. 지금 주어가 빠졌어요. 그러면 이 주어를 대신하는 관계대명사. 그리고 사람이니까 누굴 써야 되겠어요? Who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I have an aunt who lives in Paris. 나는 파리에 사는 이모가 있다. 2번. This is the piano. 이것은 피아노다. Dad gave to me. 아빠가 나에게 주셨다. 아, 그럼 뭐예요? 자, 이것은 아빠가 나에게 주신 피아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럼 the piano가 꾸밈을 받고 있네요. 자, 아빠가 주셨어요. 나에게. 뭐를 주셨어요? 아빠가 주었다. 뭐를? 피아노를. 여기 뒤에 목적어가 빠졌네요. 자, 그럼 목적어를 대신했으니까 뭐예요? 목적격이겠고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니까 누굴 써야 되겠어요? Which를 써야 되겠죠? This is the piano which Dad gave to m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3번. Look at the dog. 개를 보세요. 어떤 개? Tail is very fluffy. 자, 꼬리가 매우 복슬복슬한 개를 보세요. 이 말이잖아요. 꼬리가 복슬복슬한 개. 그러면 개가 꼬리가 매우 복슬복슬한 거예요? 개의 꼬리가 매우 복슬복슬한 거예요? 개를 꼬리가 매우 복슬복슬한 거예요? 제일 말이 된 게 뭐예요? 개의 꼬리죠. 뭐뭐의니까 무슨 격? 소유격. 그래서 whose를 씁니다. Look at the dog whose tail is very fluffy 하면 꼬리가 매우 복슬복슬한 개를 봐봐 이 말이겠죠. 오늘 배운 부분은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니까 반드시 복습을 많이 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